한국기독교장로회 제백이 회 정기총회가 오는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경주 현대호텔에서 개최됩니다. 총회 주제는 종교개혁 오백 주년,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교회로 치리 중심의 총회에서 벗어나 개혁과 발전을 도모하는 총회 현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신임 총회장 후보론 풍암 계림교회 윤세관 목사가 입후보했습니다. 목사 장로 부총회장 직엔 입후보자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기장 측은 총회 현장에서 노회가 추천한 후보자를 대상으로 선거가 이뤄질 것이라 전했습니다. 특히 올해 총회엔 성소수자에 대한 헌의안이 상정돼 통과 여부를 두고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양성평등위원회는 위원회의 명칭을 성평등위원회로 변경할 것을 요청하는 헌의안을 상정했습니다. 교회와 사회위원회는 최근 임보라 목사의 이단 사이비 논란 여파로 성소수자 교인 목회를 위한 연구위원회 구성과 활동 헌의의 건을 제출했습니다. 이재천 총무는 성정체성에 대한 이슈를 모든 교회들이 금기시하고 있지만 기장은 오히려 정직하게 논의하고자 한다고 전했습니다. 총장 선출을 둘러싸고 내홍을 겪고 있는 한신대 사태에 대한 헌의안도 올라왔습니다. 이재천 총무는 강압적으로 학내 사태를 해결하고 싶지 않다며 학생들과 소통하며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